오늘은 디아블로 냉매 회수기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아블로는 밸브가 잠그는 밸브가 없기 때문에 고압축에 밸브코어 리무버를 달아서 밸브를 닫아놨고요. 자, 삼십팔 킬로미터가 되면 정지를 할 겁니다. 정지를 해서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됩니다. 자, 삼십팔 킬로미터에 정지를 해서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압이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압이 내려간다는 얘기는 흡입하는 측하고 토출하는 측의 밸브, 즉 토출 밸브 쪽이 지금 내부에서 변형이 됐거나 찢어졌거나 또는 깨져서 일명 우리 밸브 떴다, 밸브가 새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액냉매 회수는 잘 되지만 액냉매가 회수되고 가스만 있을 때는 회수가 안 되고 회수기가 계속 돌고 회수가 안 되고요. 또 퍼지를 했을 때 퍼지 기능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고압측에서 저압측으로 새버리기 때문에 퍼지 기능, 이거는 분해를 해서 압축기까지 분해를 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십팔 킬로미터에 정지를 해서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점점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지시켜서 분해를 해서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